이번 신제품은 어, 기존 제품 대비해서 제품 두께가 한 일 밀리미터 이상 슬림하게 설계가 되었습니다. 팬이 두께가 줄어들었지만 다양한 이제 형상들에 대해서 연구를 해서 필요로 하는 공기 배출 능력을 달성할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. 이 팬이 이제 이번에 새로 개발된 팬인데요. 팬의 이제 공기 배출 능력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이 회전하는 이 회전체에 붙어있는 날개 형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날개 형상에 따라서 이제 공기 배출 능력이 결정이 되는데, 공기 배출 능력을 최대화하기 위해서 이번에는 날개 각도가 공기 그 회전 방향 쪽으로 꺾여 있는 전향익을 사용을 하였습니다. 그 전향익을 사용하게 되면 그 날개에서의 출구 속도가 빨라져서 공기 유량이 많아지는 장점이 있습니다. 팬이 갖고 있는 날개의 수도 그 공기 배출 능력에 영향을 주게 되는데요. 기존에 있는 팬보다는 보다 많은 날개 수를 갖는 팬을 개발하게 되었고요. 또 날개가 갖고 있는 두께도 두께가 얇으면 얇을수록 이제 팬이 공기 배출 능력이 높아지는데, 기존에는 영 점 삼 밀리미터, 영 점 사 밀리미터 정도의 두께를 갖고 있는 팬으로 개발을 했다고 하면, 요번에 신제품에 들어가는 팬은 날개의 두께를 영 점 이 밀리미터까지 줄였습니다. 재질을 liqui, liquid crystal polymer를 사용해서 사출할 수 있는 최소 두께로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. 노트북 같은 경우 소비자 사용하시는 분들께서 굉장히 가깝게 사용하기 때문에 팬 소음을 직접 체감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소비자분들께서 시끄럽다고 느끼는 가장 큰 원인은 팬이 공기를 배출할 때 그 소음 때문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. 팬의 소음을 줄이기 위해서는 팬의 회전수를, 회전 속도를 줄여야 됩니다. 근데 팬을 개발할 때의 컴퓨터 시뮬레이션으로 다양한 날개 각도, 다양한 날개 두께, 날개 사이즈 뭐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검토를 했고요. 총 이번에 검토했던 그 날개 형상의 개수가 삼십 가지를 넘고 그렇게 다양한 형태의 그 팬들을 검토를 하면서 성능을 달성하기 위해 노력을 했었습니다. 사용자가 다양한 환경에서, 어, 노트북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. 예를 들어서 도서관 같이 조용한 환경에서도 소음 없이 제품을 사용할 수 있게끔 그런 저소음 모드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컴퓨팅 성능을 극대화를 원하시는 소비자를 위해서는 최고 성능 모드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.
제가 오늘 올해로 삼성에서 방열 업무를 담당한 지 이십 년이 됐습니다. 올해 출시되는 갤럭시 북에 들어가는 이 팬은 가장 심혈을 기울여서 제작을, 설계를 했고요. 그만큼 제품의 성능뿐만 아니고 발열, 소음 측면에서도 굉장히 소비자분들께 높은 만족도를 드릴 수 있을 거라 자신하고 있습니다. 네, 이십 년의 경력을 걸고 자신 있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